안녕하세요 여러분, 잉크 리뷰하러 왔습니다. 오늘 23일인가요? 23일에 잉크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귀여운 눈사람이 그려져 있는 문짝이에요. 제발 부디. 스탠다드 잉크고요. Fireside Snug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맞아. 왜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러고 있지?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그냥 스탠다드 잉크니까 3분 안에 끝낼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며칠 그 3분 안에 끝냈다고 다급하게 뭔가 빠르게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다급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느긋하게 그냥 아무거나 다 설명해가면서 그렇게 잉크를 보여드려도 되는 건데 하도 이 캘린더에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펄라이팅 당해가지고 <laughs> 펄이 아니면은 소리도 못 내는 줄 알고 꼼짝없이 아무 소리도 못 내고 그러고 있었네요. 되게 잉크가 이름에 fireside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벽난로 근처잖아요. 그래서 진짜 딱 그 벽난로에 뭔가 이렇게 불을 피웠을 때 벽난로 그 불빛이 벽난로 맞은편 자리를 비추는 그런 색깔의 잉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어제자에 그 지랄, 사람이 말을 예쁘게 써야 되는데 이 잉크가 저의 그 바닥을 보여주고 있어요. 방금 욕을 하려고 했는데 취소를 하고 여기 이 거지 같은 산타 아저씨 잉크보다 훨씬 더 아주 고급진 그런 색 변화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잉크입니다. 근데 저는 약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잉크 이렇게 살려고 보면 보통 펄잉크가 그냥 스탠다드 일반 잉크보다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래 뭐 비싼 잉크가 왔나 보지 <laughs> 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마르면 색을 자세히 더 보여드리고요. 그러면 한번 글씨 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3일인데 그 13일에 이어서 23일의 잉크도 스탠다드인데 3자가 역시 <laughs> 좀 좋은, 저에게 약간 좋은 숫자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쯤 되면 조금 두렵죠. 왜 하필이면 23일 크리스마스 전전날에 스탠다드 잉크가 나왔는가. <laughs> 내일 펄잉크가 나오지 않으면 마지막에 펄잉크가 나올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 그림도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숫자를 그렸던 것도 이제 거의 다 말라서 여러분들께 농담 표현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느껴지시지 않나요? 그림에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한테 그냥 일반 잉크를 준다면 말이죠. 펄잉크가 아니라. <laughs> 그래서 오늘 아주 기쁘게 한번 벽난로 앞에 Fireside를 한번 그려봤고요. 그리고 잉크가 굉장히 저한테 살짝 좀 생각나게 하는 잉크가 있는데, 제가 어제자 잉크 리뷰할 때 로버트 오스터의 그 Santa's Hangover라고 하는 잉크가 생각이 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 잉크는 그 산타의 Hangover 잉크에다가 조금 더 갈색을 섞으면 약간 요 잉크색이 될 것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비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잉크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원래 계획은 이 캘린더에 있는 모든 잉크를 다 잉크 차트로 만들 생각이었죠. 처음에 이 캘린더를 열기 전까지는 말이죠. 근데 지금은 펄잉크는 죄다 빼버릴 거거든요. <laughs> 그리고 냄새나는 잉크, 잉크도 아닌 잉크, 네, 그런 거 다 뺄 겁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잉크만 딱 그 제 잉크 차트 컬렉션에다 넣어줄 예정인데, 이 잉크를 한번 넣게 되면 그 두 가지 잉크를 비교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마르면 마를수록 조금 더 주황 색깔이 좀 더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고, 처음에 종이에 딱 갖다 댔을 때 이제 물기가 많은 상태에서의 느낌은 붉은색입니다. 진짜 마치 붉은 피 색깔 같은 그런 느낌인데 마르면서 점점 이렇게 농담이 지면서 주황색이 조금씩 더 올라오는 그런 색깔입니다. 저는 주황도 좋아하고 농담 지는 것도 좋아하고 스탠다드 잉크는 더 좋아하고, 네, 그러니까 오늘 굉장히 행복하네요. 23일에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뭐 선물 같은 걸 사러 가야 되나? 좋은 선물을 발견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유럽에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양말을 놓진 않는 것 같아요. 그 트리 장식이나 이런 거는 진짜 여기저기 많은데 양말, 엄청 커다란 양말은 그렇게 막 썩 많이 파는 걸 못 봤어요.
그래도 여기저기 오늘 루벤이라는 도시 갔다 오고 이제 어제도 잠깐 동네 돌아다니고 했을 때 보면 집집마다 다들 크리스마스 장식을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저는 이제 바깥에까지 보이게끔 장식할 필요는 없고, 왜냐면 1층이 아니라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 눈이 보이는 곳에 그냥 작은 트리를 놓고 그 트리가 자동 점등이 돼요. 그래서 제가 딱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이제 생활하는 시간 동안 지가 혼자 알아서 8시간인가 불이 켜져 있다가 지가 알아서 꺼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유지시켜 놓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트리를 치우는 날짜가 있을 거예요. 1월 5일인가? 아무튼 그 1월 6일 전엔가 치워야 되는데 저는 그냥 조금 더 냅둬 보려고요. <laughs> 전통 따윈 없으니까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트리를 저렇게 장식해 놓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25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잉크반트 캘린더도 어느덧 두 개의 잉크만을 남겨놓고 있고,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즐겁게 달려주신 덕분에 저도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저는 펄잉크가 나온 거는 조금 슬프지만 그거 말고 이 잉크 리뷰 영상을 매일매일 올렸다는 것에 굉장히 굉장히 제 스스로가 대견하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아마도 그걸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시지 않았나 싶어요. 네, 영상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했고, 이제 이틀 남았으니까 마저 남은 이틀도 함께 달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크리스마스 인사를 너무 빨리 했더라고요. 어제 <laughs> 영상에서 크리스마스 인사를 드렸는데 생각해보니 저희는 계속 만날 거잖아요. 그래서 굳이 지금 인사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의 행복한 주말의 시작인 토요일만 빌어드리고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요. 스탠다드 잉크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 한 2배는 더 <laughs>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요. 저희는 일요일에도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